물론 이 경기가 끝나도 트로피나 메달 같은 것은 없지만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할 것임에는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를 함께해 주실 강신호 해설위원입니다.
한여름의 바닷가처럼 따가운 햇살이 비치는 가운데 시합이 시작되려 합니다.
이제 더 많은 얘기가 더해질 겁니다. 페tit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경기 시작 직전에 감독이 선수를 대단히 독려했던 모양이에요.
그렇습니다. 이거 얼마나 걸렸죠? 정말 빨랐습니다. 1대 0으로 전광판의 숫자가 바뀝니다. 후방에서 흐르는 공 잡았습니다. 네, 길고 정확한 공중 패스. 로스볼이 됩니다. 아, 코너킥 성공할 수 있을까요? 걷어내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정확하게 연결했습니다. 트라지구에트. 네, 슛입니다. 골키퍼 선방. 아주 화려한 플레이예요. 슛해야죠. 좋은 찬스입니다. 골입니다. 느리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관중들 매우 기뻐하고 있는데요.